오늘 본문은 모세의 출생과 성장 그리고 부르심과 그의 사역에 대한 스데반의 설교입니다. 스데반은 마치 한편의 인생의 드라마를 보여주듯이 모세의 인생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먼저 이 드라마의 연출, 감독은 모세나 아닌 다른 누군가 아닌 하나님이십니다. 이 드라마를 기획하고 그리고 그 드라마에 등장하는 배우를 선정하고 그리고 스토리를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. 신실하신 하나님, 그 하나님은 사백 년도 더 된 아브라함과의 그 언약을 지키시기 위하여 모세를 택하시고 그리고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기 위한 계획을 세우시고 이제 모세를 부르시어 그 계획을 실행하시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모세의 인생이 이랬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의 연출자, 감독 역시 하나님이십니다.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그 가정에, 우리를 그 교회에, 우리를 그 자리에 부르시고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는 분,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. 그저 우연히 어쩌다 보니 그때 그 시에 그 장소에 우리가 태어나거나 그곳에 우리가 위치한 것이 아니에요. 우리의 인생은 보이지 않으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그 뜻과 계획 가운데 그 때에 그곳에 그리고 그 사이에 그들 만난 관계 속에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. 그런데 많은 이들이 이 사실을 망각하고 스스로가 주인이 되어 또 스스로가 자신의 인생의 감독이라 생각합니다. 또는 자신의 눈에 보이는 그 물질, 재물 또는 그 권세, 자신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그것이 자신의 인생의 주인이라, 또 자신의 인생을 드라이브한다, 이끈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. 힘 있는 어떤 사람 또는 내 인생에 어떤 영향력을 미치는 그 사람, 그 사람이 내 인생을 지금 주장한다, 그리 여기는 것입니다. 그래서 자신의 뜻과 계획을 하나님의 계획보다 앞세웁니다.
모세가 그랬습니다. 모세가 사십 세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통한 일 당하는 것을 보고는 그를 구원하면 자신을 구원자라 여길 거라 생각하고 애굽 사람을 쳐 죽였습니다. 그러나 오히려 이런 모세의 섣부른 행동은 백성들의 거절과 그리고 그 인생의 위기를 만들 뿐이었다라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는 결코 하나님보다 앞서서는 안 됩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의 그 계획을 가지시고 우리를 주장하시도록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해요. 마치 요셉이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서 성실히 그 하나님께서 자신을 위치시켜 놓으신 그곳 가운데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히 감당했던 것처럼, 형들에게 팔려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끌려왔을 때 요셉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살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그곳에서 성실히 일하여서 보디발에게 인정받았고 하나님은 그러한 요셉의 삶을 형통케 하셨던 것이, 또 억울한 일을 당하여 옥에 갇혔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요셉은 그곳에서 오히려 그 옥에 있는 많은 이들을 성실히 섬기고 그리고 그들을 대접하였고, 하나님께서는 그런 요셉을 그곳에서도 인도하시어 형통케 하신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께 그 중심을 두고 참고 인내하고 그리고 기다리며 기도하는 것, 그것은 마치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 같으나 그러나 가장 강력한 일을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왜냐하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일하시게 하기 때문입니다. 내 힘으로 아니면 또 힘 있는 사람들의 그들의 그 힘을 빌려서 하는 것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. 그러나 이 땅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, 모든 것을 자신의 뜻대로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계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, 그 하나님으로 일하시게 하는 것이 가장 강력한 방법이지요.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와 실패를 통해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. 우리 인생의 감독자요 연출자이신 하나님, 그 하나님은 모세의 실수와 실패를 통해서도 일하십니다. 모세는 도망쳐 미디안에서 사십 년을 보내게 됩니다. 하지만 이 사십 년은 모세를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준비시키기 위한 준비 기간이었습니다.
먼저 모세는 그 사십 년 동안 자신을 돌아보며 자신에게 있는 교만함과 우월함을 내려놓고 겸손과 온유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지게 됩니다. 모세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행하였던 것은 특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. 모세는 그저 매일같이 광야에서 가축을 치며 지루하고 따분한 일상을 보내었습니다. 하지만 이런 시간은 모세를 낮추시고 그리고 그가 애굽에서 배웠던 그 모든 지식과 그리고 자기 과신의 힘을 빼기 위한 시간이었던 것입니다. 즉, 자기 그릇에 채워져 있는 악하고 더러운 세상의 그 모든 것을 비워내기 위한 시간이었던 것입니다. 실제로 이후에 하나님은 모세를 그 온유함이 지면에서 가장 큰 자라, 가장 나은 높은 자라 인정하셨던 것입니다. 다음으로 모세는 사십 년 동안 광야의 지형과 그리고 특성을 파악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러한 배움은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광야를 이끄는 데 밑거름이 되게 됩니다. 무엇보다도 모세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훈련되어집니다. 자기 자신을 신뢰하였던 모세, 자기에게 주어진 그 힘과 자기의 권세를 신뢰하였던 모세, 이런 모세가 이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으로 세워지게 된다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이처럼 우리의 인생의 감독자이신 하나님은 우리의 실수와 우리의 실패를 통해서도 일하십니다. 따라서 우리는 실패한다고 또 인생에서 실수한다고 해서 그래서 마치 우리의 인생이 끝난 것처럼, 마치 내 인생이 더 이상 어떤 희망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좌절할 필요가 없어요. 왜냐하면 내 인생에 주장하시, 내 인생을 주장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. 그 하나님께서 나의 실패를 통해서도 나의 그 실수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입니다. 또한 하나님은 하나님의 그 연단을 통해서 우리를 더 온전하고 성숙한 사람으로 변해, 변화시켜 가시는 것입니다. 인생에서 실패를 경험하셨습니까? 또는 자신의 연약함을 발견하셨습니까? 그때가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연단시켜 새롭게 하시기 위한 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삶 속에 여러분의 연약함을 발견하거든 바로 그때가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온전케 하시고 있다는, 나를 연단시키는 바로 그 시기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
가시떨기 가운데, 그 불꽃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곳은 거룩한 땅이니 너의 신을 벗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모세가 신고 있었던 그 신은 어떤 신입니까? 그 신은 자신의 선택과 의지를 따라 살아왔던 신이었습니다. 모세가 신고 있던 그 신은 자기가 원하는 곳, 자기가 가고자 하는 곳, 그곳을 밟고 걸어온 신이었습니다. 그러나 이제 하나님은 그러한 모세에게 새로운 신을 신기고자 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신을 벗으라 말씀하시며 이제 모세에게 신기우기를 원하시는 그 신은 자신의 의지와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과 의지를 따라 살아가는 신인 것입니다. 우리가 이력서, 어떤 직장에 취업을 할 때 이력서를 제출합니다. 그런데 이 이력서라는 말이 어떤 의미인지 아세요? 한자로 보면 이라는 말은 신을 신, 신을 이자를 말합니다. 그리고 력자는 밟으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즉 신을 신고 내가 밟았던 곳, 그것이 우리의 이력서입니다. 즉 우리가 이력서에 보면 내가 어디서 태어났고 어디서 자랐고 공부했고 어디에 취업을 했고 내가 어디를 다녔고 라고 하는 것을 쭉 기술하지요. 내가 신을 신고 다녔던 곳, 그곳이 어디인가를 써내는 것이 바로 이력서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여러분은 지금 어떤 신을 신고 어떤 길을 가고 있습니까? 여러분이 지금 만약 벗어야 할 자기 중심의 신을 신고 있다고 한다면, 아니면 하나님께서 심기어 주신 그 신을 신고 있다고 한다면, 여러분이 걸어가는 발자취는 이제 그 하나님 중심이든 아니면 여러분 중심의 이력서가 써질 것입니다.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자기 중심의 그 신을 벗지 않는 이상 우리는 결코 하나님 중심의 신을 신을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. 내 의지와 내 뜻과 내 계획을 따라 살아왔던 내 삶의 발자취, 그 신을 벗어버려야만, 그래야만 거룩한 하나님이 계신 그 거룩한 땅에 서서 이제 그 길을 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여러분의 중심으로 살아왔던 그 신을 이제는 벗으시기 바랍니다. 아니, 이제 하나님 중심으로 살기를 원하는 그 신을 신으셨다면 이제 여러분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 그 하나님 나에게 신겨주신 그 하나님의 부름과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